윤주야.
윤주야.
어떻게 알고 왔어? 아니, 그보단도 너만 이렇게 밖에 나다니고 그러면 안 되지.
나도 앉아도 되는 자리 맞지? 힘들 텐데 어서 앉아, 윤주야. 여기까지 혼자 온 거야?
앉아.
데려다 줬어, 신엽이가.
뭐? 누가 데려줘? 아니 근데 이 깡패 새끼 진짜 정신 못 차려. 어휴, 이거 그냥 확.
큰언니 작은 오빠가 날 안 불러주길래 앞으로도 계속 안 불러줄 것 같아서 내가 왔어. 나 때문에 태풍 오빠, 문주 언니, 큰언니 작은 오빠한테 곤란해하는 것도 싫고 불쑥 나타나서 놀래켰다면 미안해.
큰언니 작은 오빠라는 호칭 듣기 거북해.
언니. 그럼 뭐라 불러? 누구누구 씨 그래? 서찬주 씨, 서지석 씨 그렇게 불러?
별로 고민할 거 아닌 것 같네. 여태 그랬듯 이 시간 이후로는 우리 부를 일 없을 테니까.
누나, 누나 동생이야. 부탁인데 윤주한테 그런 식으로 말하지 마.
나한테 내 동생은 지석이하고 문주 둘뿐이야. 왜들 이래? 왜 자꾸 이러는 거야? 가만히 있는 사람을 왜 자꾸만 들쑤셔대? 싫다고 했잖아. 싫어, 난 싫어! 이러지 마, 제발. 이러지들 마!
누나.
네 아버지 나타나기 전까지 우리 행복했어. 비록 돌아가시고 안 계셨지만 아버지에 대한 존경과 그리움만으로도 우리 아버지는 늘 우리 곁에 함께 계셨어. 아버지 없는 집이라고 우리한테 손가락질하는 사람 아무도 없었어. 근데 네 아버지가 나타나면서부터 우리 손가락질 받기 시작했어. 두부를 사러 가게에 가도, 엄마랑 같이 목욕탕에 가도, 지석이 손잡고 학교에 가도 사람들은 온통 엄마와 네 아버지에 대한 얘기를 우리 남매한테 손가락질해대기 시작했어. 우리 아버지가 세상에 마지막으로 남긴 문주가 태어났는데도 사람들은 우리 문주가 네 아버지 딸이라고 수군댔어. 결국 동네에서 도망을 쳤지. 그 뒤로는 이 도시 저 도시 우린 네 아버지가 가는 대로 아무렇게나 옮겨다니며 살아야 했어. 그래, 난 네 아버지보다도 우리 엄마가 더 증오스러웠어.
두고두고 갚아줄 거야. 늙고 병들면 아는 체도 안 할 거야. 철저하게 무시할 거야. 스무 살만 되면 보란 듯이 엄마를 버리고 이 집에서 나갈 거야. 매일 다짐하고 또 다짐하고. 근데 근데 엄마가 죽었어. 나한테 복수할 기회도 안 주고. 내가 먼저 엄마를 버리려고 했는데, 내가 먼저 엄마를 모른 채 하려고 했는데, 엄마를 우리 아버지가 아닌 네 아버지 옆에 나란히 묻고 돌아오면서 죽을 때까지 용서 안 할 거라고 마음먹었어. 고스란히 내 몫으로 남겨진 니들 자는 얼굴 보면서 죽을 때까지 미워하고 말겠다고 마음먹었어. 난 아직도 용서가 안 돼. 난 아직도 니들이 안 받아들여져.
그래서 버린 거야? 태풍 오빠하고 나만 그 집에.
버린 거 아니야. 누나도 몰랐어. 할머니 따라 서울로 오고 나서야 그때 알았다고.
아니야, 버린 거야. 맞아, 내가 니들 버렸어. 알고도 니들 있는데 안 찾아갔으니까. 우리 집안에 깡패놈의 피는 절대로 안 된다는 할머니 말씀 맞다고 생각했어. 그게 엄마에 대한 최소한의 복수고 돌아가신 아버지에 대한 예의라고 생각했어. 그 생각은 지금도 변함없어. 난 니들 절대로 못 받아들여.
근데 왜 왔어? 못 받아들이겠다면서 오늘 여긴 왜 나온 거야? 난 아니야. 나한텐 안 그래 언니. 나 넘어져 울면 달려와 눈물 닦아주고, 심심하다고 보채면 목마 태워 방안을 몇 바퀴나 돌아주고, 나 이쁘다고 안아주고 업어주고. 언니 오빠한텐 새아버지고 이붓아버지였는지 몰라도 나한테는 그냥 그냥 아버지였어. 좋은 아버지였어. 나한텐 그때가 가장 행복한 때였어. 그걸 어떻게 없었던 일로 해? 그걸 어떻게 잊고 살라는 거야? 오빠도 그래? 오빠한테도 태풍 오빠는 윤주가 상관없는 사람이야? 정말 그래?
이제 와서 뭘 어떻게 하자는 거야? 이게 어떻게 한다고 해서 해결될 수 있는 문제니? 그러기엔 입은 상처만큼이나 공백이 너무 커. 나도 누나하고 같은 생각이야. 겨우 아물어가고 있어. 겨우 없었던 일인 듯 살 수 있게 됐어. 다시 반복하는 건 나도 싫다.
오늘 이 자리 서태풍 네 생각이야?
형이야. 형이라고 불러.
나한테 형은 없어. 그만 가 누나.
난! 난 내 인생은 어땠을 것 같아? 아버지 하나만 믿고 들어간 집이야. 사람 취급도 안 해주는 누나하고 지석이 보면서 난 어땠을 것 같아? 철석같이 믿었던 아버지 어머니 그렇게 돌아가시고 채 슬픔도 가시기 전에 누나한테 버려진 난 어땠을 것 같아? 아무리 기다려도 찾아오지 않는 누나하고 지석이 문주 기다리면서 골골하는 어린 윤주 남의 집에 보낼 수밖에 없었던 난 어땠을 것 같아? 왜 누나만 상처받았다고 생각해? 왜 지석이 네 인생만 힘들었다고 생각하니? 나도 힘들었어. 나도 누나만큼, 지석이 너만큼 나도 힘들었어. 근데 누나, 근데 지석아, 나 지금이 그때부터 지금이 더 힘들어. 백 배, 천 배, 만 배 더 힘들어. 나 정말 힘들어. 우리 윤주 아파. 많이 아파.
무슨 소리야?
도와줘 누나. 우리 윤주 누나하고 지석이가 한 번만 도와줘. 아, 한 번만. 이번 한 번만 제발 좀 도와줘 누나. 어.
무슨 소리냐니까. 어디가 아파? 어디가 어떻게 아파?
만성 신부전증이야. 신장 이식 수술 받아야 돼.
용서를 하든 못하든 이젠 나 엄마가 쳐놓은 거미줄에서 벗어났다고 생각했는데 그게 아니야. 그렇게 발버둥을 쳤는데도 여태 난 한 발자국도 못 벗어났어. 여전히 엄마가 얽어놓은 그 줄 위로만, 그 줄 위에만 서 있어.
생각은 나중에 해. 지금은 윤주 수술이 급선무 같으니까 검사부터 해보자.
엄마하고는 왜 늘 이런 식이야? 왜 늘 이런 식이어야 돼? 사람 꼼짝달싹 못하게 재워놓고 엄마가 저질러 놓은 일 엄만 뒤로 빠지고 나한테 너한테 우리한테 다 다 떠넘기잖아. 늘 그래. 항상 그랬어. 죽고 난 지금까지도 그래.
누나, 누나 기분 모르는 거 아닌데 이번 일 감정 내서 처리할 문제 아니잖아. 냉정하게 생각해.
검사? 난 안 받아. 지석이 넌 너 알아서 해.
누나,
나 아팠던 만큼 엄마한테 돌려줄 거야.
어, 이번엔 조직형 검사하고 항체 반응 검사예요.
저 수술만 하면 완치는 가능한 겁니까?
대부분 그렇죠. 이식 수술만 성공적으로 끝난다면 거부 반응이 없을 경우 거의 완치가 됩니다. 어, 수술 성공률도 최고 팔십 퍼센트까지 보고요.
저 근데 제 신장에 안 맞을 확률이 어느 정도?
칠십오 퍼센트요. 나머지 이십오 퍼센트에 기대를 걸어봅시다.
너무 예뻐서 고모 주려고 샀어요. 돈이 없어서 한 송이밖에 못 샀는데요. 이 다음에 돈 많이 벌면 열 송이, 아니 아니 아니, 백만 송이, 백만 송이 사드릴게요. 자요. 고모 꽃 좋아하잖아요.
고마워.
아저씨!
태지 데리러 왔어. 아들, 들어가서 짐 챙겨가지고 나와. 빠뜨리지 말고 잘 챙겨.
나 이제 찬주 고모 집에서 안 살아요. 아저씨랑 살아요.
응, 아빠랑 살 거야. 태지, 고마웠어. 마, 고모한테 인사해야지.
안녕히 계세요, 고모.
그게 다야?
그동안 고마웠습니다, 고모.
잘 있어, 누나. 가자.
저기 검사 결과 나왔습니까? 선생님.
안 탈 거야? 받아 말어. 검사 받았어. 안 된대 나도.
아무튼 고맙다.
네가 고마울 일은 아니잖아. 윤준 피 한 방울 안 섞인 너하고는 달라. 싫어도 어쨌든 어머님 같으니까.
나 원망 안 하니?
누구 잘못도 아니잖아. 언니 오빠 잊지 말라고 태풍 오빠가 이거 나한테 준 거야. 양부모님들 따라서 이민 못 떠난 것도 바로 이 사진 때문일 거야. 기억나는 것도 별로 없고 언니나 오빠가 딱히 그리웠던 것도 아닌데 막상 한국 떠나려니까 참 못 떠나겠더라. 오늘 지석 오빠랑 언니 여기 온 것도 어쩌면 그때 내 맘이랑 같은 맘이 아닐까 그런 생각이 들었어. 나한테 이제 필요 없을 것 같아. 언니가 가져.
나야 누나.
그래.
검사 결과 나왔어.
응.
수술이 불가능하대. 누나만 남았어. 검사 한번 받아봐. 평생 남의 피 얻어서 인공소변줄에 의지해 사는 윤주. 누나 지켜볼 자신 있어? 후회할 일 만들지 마 누나.
언니,
저거 매일 해야 되는 거니?
일주일에 서너 번. 한 번 할 때마다 네 시간 반씩 누워 있어야 돼. 벌써 윤주 팔이 퉁퉁 붓고 시퍼래.
나도 안 된다 그럼 그땐 어떡하니?
언니. 어, 어, 언니 그럼
내일 오후에 검사 결과 나온대더라. 네가 알려줘.
언니.
앉으세요. 아니요, 아니요. 서서 드릴게요, 서서. 어떻게 됐습니까?
퇴원 준비 다 했어요?
네.
음, 그럼 다시 입원 준비하세요.
예?
수술을 받으려면 일단 입원을 해야 될 거 아닙니까? 수술 모레 오전에 합니다. 서찬주 씨한테 연락해 주세요.
예? 그럼 우리 윤주 수술 받을 수 있는 거예요? 그런 거예요?
됐어. 됐어, 윤주야. 이제 다 됐어.
고마워, 언니. 있잖아, 언니. 나 수술이 처음이라 좀 무섭거든? 괜찮으면 언니가 한 번만 내 손 좀 잡아줄래?
안 괜찮아. 나도 처음이거든. 네가 좀 잡아줄래, 내 손? 무섬증이 좀 가시는 것 같네. 넌 어때?
나도 안 무서울 것 같아. 오히려 기다려지는데? 언니 신장이 내 몸속으로 들어가는 거잖아.
한 번도 잊지 않았어. 얼마나 오랜 시간을 너를 기다렸는데 내겐 그동안 행복이란 너무나 멀었었지. 버리지마 우리
아니, 윤철이 뭐야?
구석구석 잘 봐. 지금 너하고 나 살집 보는 거야.
뭐?
우리 아빠 친구분이 하시는 건데 놓치기 아깝다고 우리 아빠 꼬드기셨나 봐. 마음에 들면 미리 사두재. 요즘 이런 거 경쟁이 치열하잖아. 표정이 왜 그래? 왜? 당장 결혼하자고 할까 봐? 아휴, 야 임마 표정 풀어. 그건 나도 싫어. 우리 아빠가 워낙에 신나하시니까 거기다 어떻게 찬물을 끼얹어. 그냥 보고 가서 마음에 안 든다 그러는 게 낫지. 그리고 괜찮으면 미리 사두는 것도 나쁘진 않을 것 같고. 야! 일로 와봐, 일로! 여기 괜찮다! 그래. 우리 어디 가서 맛있는 점심이나 먹고 들어가자. 나도 이런 거 별로 취미 없어.
우리 결혼 서두르자. 아버님 말씀대로 바로 하자. 네 달 초 어떠니? 휴가는 다음 달 초로.
수아요, 태풍씨. 여행을 가볼까 하고요. 여기 터미널인데 나 말고도 여행 가는 사람이 참 많아요, 태풍씨. 나만 떠나는 게 아니네요. 배낭을 맨 사람들의 표정이 너무 신나 보여서 그냥 집으로 돌아갈까 망설이는 중인데 문득 태풍씨 생각이 났어요. 표를 끊어야 될지 말아야 될지 모르겠어서.
어. 끊었네요, 표.
태풍 씨,
난 끊지 말라는 말 하려고 했는데 벌써 끊었네요. 궁금해요. 근데 못 물어보겠어요. 수아 씨한테 무슨 일 있는지.
헤어졌어요. 지석 오빠랑.
예?
그게 다예요. 우리 헤어졌어요, 태풍 씨. 버스 왔어요. 기왕 끊는 표니까 떠나야겠죠? 배웅해주는 사람이 있다는 게 이렇게 용기 나는 일인지 몰랐어요. 늘 난 태풍 씨한테 미안하다, 고맙다 그런 말밖에는 못하나 봐요.
여행 잘 갔다 와요. 그리고 수아 씨 기다리는 사람 있다는 것도 잊지 말아요.
뭐야?
참어라. 어서!
뭐 하자는 거야?
난 괜찮아. 난 정말 좋아. 그저 널 위해서라면 나 하나쯤 뒤에서만 바라보며 애태웠던 눈물 안타까움에 안으로만 삼켰던 한마디 사랑해 널 사랑해.